네, 인상고 바뀐 투수는 일 학년 차현빈 선수입니다. 전라중을 졸업했고 백사십일이에요? 어허. 초구입니다. 초구 또다시 백사십일. 이거 밀었습니다. 좌측 갑니다. 좌익수 따라가서 잡아냅니다. 타석의 박한결. 초구 백사십삼. 자, 파울. 방금은 백사십사를 기록합니다. 삼 구 백사십오가 나왔어요. 사 구째 바깥쪽 들어옵니다. 백사십일. 직구로 들어갑니다. 백사십사. 풀카운트. 아, 변화구가 손에서 빠집니다. 볼넷. 초구 파울. 낮게. 와, 백사십칠. 하지만 볼입니다. 아니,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는데 지금 이 정도면. 때렸고 타구 내야 쪽입니다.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. 아, 송구가 높아요. 송구가 높습니다. 삼 구째 받아 때립니다. 센터 쪽 높게 잡아냅니다. 백사십사. 자, 차현빈 투수가 이렇게 위기를 잘 넘겼습니다.